Get your hands up off me. Ooh, ooh, girls night, girls night. Ooh, ooh, girls night, girls night.
안녕 여러분, 다현이에요. 제가 오늘은 운동복 영상 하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평소에 옷을 진짜 진짜 좋아해서 관심도 많고 욕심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백 일 동안 바디프로필 준비했을 때 운동복을 정말 많이 모았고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좋은 제품들을 공유하고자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볼까요? 네, 그래가지고 앞서 말했다시피 저는 백 일 동안 바디 프로필을 하면서 운동은 장비빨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운동복을 정말 많이 모았어요. 그래서 한 거의 백만 원어치? 거짓말 조금 못해서 백만 원어치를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운동을 하러 갔을 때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이쁘면 정말 좋잖아요. 되게 만족스럽고 막 오늘 옷을 이쁜데 하면서 진짜 더 열심히 운동을 할 수 있고 막 이렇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운동복에 욕심이 많았고 레깅스도 막 거의 깔별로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꾸민 스타일 열 가지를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하겠습니다. 이게 지퍼가 있어가지고 그 벗기가 편하거든요. 왜냐면 스포츠 브라는 입을 때도 편해야 되고 벗을 때도 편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지퍼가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그 다음에 레깅스는 앞서 말했다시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지액티브. 이 세 개가 있거든요. 절개선이. 그리고 뱃살이 배가 이렇게 나와도 그냥 잡아줘요. 이뻐가지고 요즘에 이 날씨에 정말 저 주구장창 입어요. 여기에 요즘에 날씨 추우니까 스포츠 브라만 입고 운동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앞, 앞서 말했다시피 이거 에스티엘 나시를 입고 민소매를 입고 그 위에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구매한 이 크롭 바람막이거든요. 이 크롭 바람막이가 아주 요물이에요. 이게 하얀색이니까 제가 또 컬러감 있는 레깅스가 많다 보니까 이거를 입으니까 그냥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람이 환해 보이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크롭 바람막이 하나 정도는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요즘에 정말 사랑하는 그 코디예요. 룰루레몬 레깅스인데요. 이 룰루레몬 레깅스 보시다시피 하얀색은 아니지만 회색이 섞여져 있는 레깅스고 이 밑에 절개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발목 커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발목 커팅이 여기 또 메쉬여가지고 너무 포인트 줄 수 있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고 이 위에는 제 동생이 열심히 운동하라고 선물을 해줬는데요. 어디서 구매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얘도 어깨가 너무 이쁘게 나오고 이 뒤에가 이런 리본 느낌으로 이쁘지 않나요? 그래서 얘네 둘이 같이 입어주면 정말 뭔가 진짜 시원하기도 하면서 여름 느낌도 나면서 너무 이쁜 착장입니다. 짠! 이거는 레깅스만 바꿔 입었는데 이게 젝시믹스 등산 레깅스예요. 이 포켓이 이뻐가지고 샀는데 이게 제가 살을 빼기 전에 사가지고 잘은 손이 안 가더라고요. 이, 이 포인트 너무 이뻐서 샀습니다. 제가 바디프로필 준비하면서 룰루레몬 한번 사볼까 해서 산 건데요. 이게 레깅스. 근데 이게 진짜 크게 샀어. 그리고 서양 언니들 다리도 길잖아요. 그래서 애초에 이 엉덩이가 울고 있어. 너무 좀 크게 샀거든요. 근데도 이게 입고 제가 살 빼기 전에는 또 맞았어요. 딱. 딱 맞았고 정말 입은 순간부터 어? 나 레깅스 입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입은 느낌이 안 났고 운동할 때도 쫙쫙쫙 찢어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브라는 또 너무 작게 샀어요. 제가, 제가 너무 과대평가를 했나 봐요, 제 몸에. 이거고 색감이 너무 이뻐서 얘네 둘이 같이 입으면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같이 입으면 이쁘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근데 스포츠 브라를 입었을 때는 정말 살을 많이 빠지고 내가 자신감이 있었을 때. 그래서 저렇게 스포츠 브라랑 레깅스만 입는 사람들 보면 와 진짜 멋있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도 살을 거의 많이 막바지에 바디 프로필에 다가와서 스포츠 브라랑 레깅스를 입은 제 모습을 보고 너무 멋있었고 또 어떤 생각이 들냐면 어 이러다가 살을 더 빼다가는 다 벗고 다니겠는데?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남색이나 어두운 계열의 레깅스를 가지고 계시면 되게 코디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아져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까는 스포츠 브라 입었지만 또 여기다가 또 하덱스를 입었잖아요. 밥이 약간 부담스럽다 하면은 이 하덱스 파란색을 같이 입어줘서 그 스타일링을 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노란색 하덱스에다가도 입어도 이쁘고 얘는 요번에 거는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에다가 입어도 정말 예뻐요. 그냥 안에 브라 아무거나 입으셔도 되고 이거는 진짜 어깨 운동이나 등 운동 하실 때, 특히 어깨 운동할 때 진짜 예뻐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어깨 운동하면 바로바로 펌핑감이 올라와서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어깨 운동 하실 때 하덱스 정말 예쁘고 짠! 저는 사실 남색 레깅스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위에 색깔을 다채롭게 입어도 얘가 다 커버를 해줘요. 그래서 남색 레깅스는 이렇게 컬러풀한 것도 도전을 해봅니다. 이 위에는 런블랙이라는 곳에서 샀고 이 보라색, 그 다음에 깔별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예뻐가지고 저는 이쁜 건 다 사거든요. 그래서 퍼랭이도 있고 노랭이도 있고 분홍이도 있어요. 이 남색 레깅스는 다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네 개를 골고루 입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근데 이게 제가 살 빼기 전에 산 집업들이어서 살짝 다 커요. 그래서 약간 어깨 내려가고 이게 라지로 샀었거든요. 근데 그냥 나름 입어요. 왜냐면 저는 상체가 그렇게 날씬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저 브라탑에 대한 사연이 있는데요. 저 브라탑은 제가 제 몸을 과대평가하고 어, 어, 너무 모델이 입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샀죠. 샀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건 못 입겠다. 거의 진짜 쫄쫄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못 입겠다 했는데 제가 바디프로필 한 달 전을 앞-, 한 달을 앞두고 이걸 입어봅니다. 이걸 입어봤는데 맞는 거예요. 너무 이쁘게, 너무나도 이쁘게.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었던 적이 있었어요. 짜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터틀넥. 제가 목이 짧은 편이, 목이 두껍고 짧은 편이라서 이런 걸 입으면 되게 뚱뚱해 보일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너무 이뻐서, 모델이 너무 이뻐서 그 생각도 못 들게 한 이 옷입니다. 근데 이게 여기 안에 여기 브라가 있어요. 여기 한 번 더 잡아줄 수도 있고, 그래서 만약 여리여리하신 분들 이거 입으시면 좋아요. 근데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느낀 거는 이게 자꾸 흘러내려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은데 막 그런 팔 운동이나 어깨 운동만 안 하면 이렇게 아래에서 이런, 이런 운동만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것도 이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남색깔 레깅스를 사세요. 저는 검은색 싫어서 남색 레깅스를 사니까 지금 활용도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남, 남색 레깅스는 하나 정도 갖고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운동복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착장이에요. 레깅스는 안다르고요. 어딨지? 안다르고 위에는 콘치웨어 거예요. 근데 이 색감이, 이 레깅스의 색감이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 이 콘치웨어 이 탑도 제가 가슴이 있는 편인데도 이 끈 두 개가 전혀 부담스럽지도 않고, 그다음에 이 백이 너무 또 얘도 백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백을 찍기가 되게 힘들다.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하얀과 이 퍼랭이의 그 조합이 너무 예뻐. 그래서 운동할 때 진짜 너무 예쁘게, 와, 난 너무 예쁜데, 옷이 너무 예쁜데 하면서 집중할 수가 있었거든요. <laughs> 아무튼 믿거나 말거나. 아무튼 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둘이가. 사실 저는 위에 하얀색을 좋아하고 밑에 컬러풀 있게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양말을 신고 있거든요. 요즘 겨울 같은 날씨에는 정말 무릎이 시려요. 레깅스만 입고 가면은. 그래서 저는 그 레깅스를 입고 그 밖에다 조거 팬츠 기모에 들어가 있는 걸 입고 가거든요. 거기다가 패딩을 입고. 그래서 또 무릎이 시리더라고요. 그래서 저 정도의 길이감의 knee socks를 하나씩 구매를 했는데 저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하기도 하고 좋아요. 이 아까 그거랑 같이 구매를 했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생각보다 예쁜 것 같은데 아직 이거는 개시를 하지 않았어요. 아껴서 입고 있고. 자, 그 다음에는 스컬피그 브라렛과 안다르의 레깅스입니다. 얘도 백이 너무 이쁘고 또 너무 편하고 이게 줄이 두 줄이지만 잡아줄 건 다 잡아줘요. 이 보라색 레깅스는 색감이 너무 이뻐서 구매를 했고 근데 이렇게 두 개 입으니까 이쁘죠. 그 다음은 똑같은 브라탑에 파스텔톤 레깅스를 한번 입혀봤어요. 짜자잔! 이런 파스텔톤은 지금 날씨는 춥지만 봄, 여름 같은 날씨는 정말 이쁘거든요. 그래서 저것도 너무 이뻐요. 저거 약간 밝은 레깅스에 도전을 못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뚱뚱했을 때도 입고 다녔어요. 자기가 좋으면 좋은 거죠 뭐. 내가 이쁘다고 생각하면 이쁜 거지. 입으면 되는 거지 뭐. 뭔 상관. 짠! 안다르 연보라입니다. 아, 예뻐. 너무 예뻐. 이 핏 봐. 핏 봐, 핏 봐. 그래서 저는 위에 브라탑을 검은색, 하얀색을 많이 입는 편이에요. 레깅스가 색깔별로 있어가지고. 아무튼. 아, 지금 보시고 계시는 룩은 제가 여름에 진짜 많이 입었던 룩이거든요. 여름에는 아시죠? 가만히만 있어도 땀이 나는데 레깅스까지 입고 벗으면 정말 힘들어요. 제가 선택한 룩이고요. 일단 에스티엘 나시입니다. 저렴하게 하나에 한 오천 원도 안 되게 구매했었고 열심히 이쁘게 입었던 옷입니다. 밑에는 파슬리 거. 안에 속바지도 있어서 완전 좋아요. 제가 두 번째 여름에 많이 입었던 룩인데요. 위에는 하덱스. 많은 분들이 아시죠? 하덱스에다가 워너비즈핏 오보를 입었습니다. 제가 이 룩을 보고 김밥 룩이라고 하는데요. 위에 단무지에 바지 김, 양말 쌀 해서 김밥 룩. 제가 마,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하덱스는 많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하덱스 이거 제가 상체 통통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 진짜로 입으면 너무 편하고요. 얘도 쫙쫙 늘어나서 그다음에 어깨선이 일단 너무 이쁘게 만들어주고 이 커팅이, 크롭 커팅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뻐서 레깅스랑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워너비즈핏 오브 레깅스는 어, 진짜 선수분들이 입으시는 거라서 그런지 정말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일단 빨리 마르고요. 그래서 좋아서 삼 부까지 샀던 삼 부도 갖고 있습니다. 얘도 되게 짱짱하고 특히 엉덩이 운동할 때 제일 잘 잡아줍니다. 저는 정말 레깅스를 좋아하고 많이 입기도 했고요. 초반에 막 안다르나 젝시믹스가 유명해지기 전에 초창기에 저는 벌써 안다르나 젝시믹스의 레깅스를 입고서 현재 지금 안다르 레깅스는 보풀이 진짜 막 엄청 많을 정도로 정말 레깅스 많이 입었고요. 안다르 레깅스를 제가 특히 좋아하는데 미국의 대학교에 공부하러 갔을 때도 진짜 안다르 레깅스와 그 학교 맨투맨만 입고 다닐 정도로 정말 편하고 정말 많이 입었었어요. 일단은 안다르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뭔가 안다르는 상체는 정말 마르신 분들이 입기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안다르에서 브라탑을 샀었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가지고 못 입었었던 기억이 있어서 저는 레깅스만 구매를 하고 있고요. 제가 육십사 킬로그램일 때 레깅스 사이즈를 사로 입었는데 지금은 그 사 사이즈가 많이 잡아주지 않고 약간 큰 것 같아서 지금 현재 이를 입고 있습니다. 근데 매번 느끼는 건데 시즌마다 색깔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점점 발전하는 것 같아요. 얘네 세 개는 에어 코튼 시리즈예요. 그 다음에 얘는 에어 쿨링 시리즈. 그래서 저는 원래 초창기 에어 쿨링을 별로 싫어했는데 요번에 나온 에어 쿨링 시리즈는 좋아가지고 좋고 신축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잘 잡아주기도 하고 엉덩이 운동할 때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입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안다르 레깅스는 정말 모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고 허리 말림은 없고요. 허리 말림은 제가 뚱뚱했을 때 사이즈 미스로 뚱뚱했을 때 작은 걸 샀을 때 허리 말림이 있지 지금은 허리 말림이 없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짜자잔! 인지액티브의 레깅스입니다. 제가 이 인지액티브 레깅스를 알게 된 계기가 정말 웃긴 게 뭐냐면 강아지가 아파서 병원에 가게 되는데 그 옆에 같이 강아지 병원에서 같이 기다리는 분의 레깅스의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서 어 저거는 어디 거지 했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다 써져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약간 기하학적인 패턴? 이렇게 써 있어서 와 이거 저거 뭐였지 그랬더니 하물며 제 옆에 엄마, 엄마가 계셨는데 엄마도 저한테 야 저 레깅스 이쁘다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 저거 저 레깅스 어디 거지 해가지고 서칭을 하고 싶어도 도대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기억이. 이걸 뭐 어떻게 찾아봐요 이거를. 이게 지금 봐서 인지라는 걸 알지.
모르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저 레깅스가 어디 거지? 하고 생각을 하다가 근데 또 우연히 제가 또 룰루레몬에 뭐가 있나 보러 가려고 네이버에 찾는데 우연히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해서 뭐야 홀린 듯 들어가 봤는데 인지액티브인 거예요. 그 문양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와 대박! 내가 이거를 살 운명이었구나 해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약간 가격대가 좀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냥 한번 사보자 했고 일단 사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저게 진짜 룰루레몬처럼 편안함보다는 약간 진짜 편안함. 음, 룰루레몬은 정말 편하거든요. 근데 진짜 안 입은 듯이 편안한데 인지액티브는 내가 뭘 입었지만 편안한 느낌이랄까? 그래가지고 어, 색깔도 너무 예쁘고 코디하기도 그냥 하얀색만 입어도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잘 입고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제가 레깅스 추천하고 싶은 거는 룰루레몬이에요. 제가 룰루레몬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작년에 미국으로 공부를 하러 갔을 때 봄방학이었을 때 시카고로 놀러 갔었는데 언니가 요가를 좋아해서 저도 요가를 하러 따라가 봤는데 언니가 요가복을 빌려줬었어요. 근데 그 룰루레몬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말로만 듣던 그 룰루레몬인가 해가지고 입어봤는데 이럴 수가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미국에 돌아오자마자 룰루레몬을 서칭을 합니다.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정말 내가 이 레깅스 하나에 십만 원 넘게 투자를 해도 될 값어치가 있는 것인가 생각을 하고 결국 미국에서 못 사고 한국에 와서 바디프로필 준비를 할 때 한번 나도 한번 사볼까 해가지고 사게 돼요. 근데 결국에 맨 처음에 산 거는 브라탑은 너무 작게 사고 레깅스는 너무 크게 사가지고 약간 실패 아닌 실패를 겪는데 그래도 편했다는 거. 그 다음에 제가 산 하얀 색깔 레깅스도 있거든요. 약간 하얀색에 회색깔 이렇게 된 느낌이 있는데 그 레깅스는 사이즈를 딱 맞게 사서 진짜 잘 입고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총 정리를 하자면 저는 안다르의 에어코튼 시리즈와 에어쿨링 시리즈를 제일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인지액티브 레깅스도 정말 의외의 발견, 뜻밖의 발견이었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룰루레몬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룰루레몬은 원체 좋은 걸 아시니까. 그 다음 브라탑은 저는 템플 레깅, 템플에 이 집업 되는 브라랑 그거를 제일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워낙 편하니까. 그래서 검은색도 하나를 구매를 했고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쁘게 운동을 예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만족을, 만족을 위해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